기다리고 기다리던 시간, 바로 품수증 수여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찰음식에 관심을 갖고 수행과 전법을 펼치고 있는 분들은 사찰음식 명장 일 호이신 선재 스님의 공식적인 제자가 되고 싶어 하십니다. 하지만 선재 스님께서는 스승과 제자라는 그런 관계보다는 사찰음식으로 수행과 포교를 함께하는 도반이라는 관계에 더 큰 의미를 두고 싶어 하시는데요. 그런 선재 스님의 마음이 담겨 있는 것이 바로 오늘 품수증 수여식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는 승가 품수식과 재가 품수식을 이어서 진행하게 될 텐데요. 먼저 승가 품수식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품수증을 전해주실 사찰음식 명장 일 호이신 선재 스님을 박수로서 다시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품수증을 받으실 분들을 제가 호명해드리면 여러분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사찰음식 승가 연구반 대표이신 법농 스님의 열아홉 분의 스님들, 네, 무대 위로 올라오셔서 법농 스님께서 대표로 품수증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스님들 올라오셔도 되는 거죠? 네네.